자, 오늘도 아주 훌륭한 코스튬이 나왔다는 거.
시간은 변해도 난 변하지 않아.
역시 여름이 다 끝나가도 이미 여름 끝나긴 했는데 이런 거 나오는 거 아주 환영해요.
헛! 시간의 바닷속에서 사라져라. 시간의 모래 속에
얘는 그래도 일단 린과 다르게 얼굴은 보여줌.
사막의 바람이여.
바로 사주고요.
난 변하지 않아. 시간은 변해도 난 변하지 않아. 시간은 변해도 난 무슨 일이야?
진짜 거짓말치고 이런 코스튬 할 때마다 진짜 루비가 안 아까움.
많이 많이 있답니다.
자, 또 이렇게 세인 6초월이 되기 때문에 이제 오늘 파멸의눈동자 15단계 뚫어봅시다.
아그니아는 영원하다. 악마들 복수의 시간.
자, 드디어 개사기 능력 얻었죠? 얘 좀 뚫리겠지 이제. 아, 근데 진짜 암만 생각해도 레이첼 2초월 못 찍은 거 너무 아쉬운데? 지난날에 나를 진짜 후회시키는구나. 아, 왜 그딴 등신짓 했을까? 6초는 아니더라도 2초는 했었어야 했는데. 아, 이거 세인 치뎀 더 올릴 방법 없나? 치뎀이 너무 낮아.
화려하게
진짜 이럴 때 느끼는데 이제 4턴이었으면 이거 물리치약이랑 반갑 맞는 거 아니야. 여기도 딜 차이가 너무 난다. 레이첼 위시로 다시 해야 되나? 아, 근데 레이첼 뽑기 뭔가 좀 뭔가 딜은 의외로 나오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거 스킬 순서 바꿔야겠는데? 너무 아슬아슬하다.
터지니까
뭐야 그거 사라졌네? 그거
싱싱 빠바바.
몇 번 때리는 거였나? 피역시였나? 뭐 둘 중 하나 그거 하다 보면 추가타 때리는 거 있었는데? 아, 내가 스킬 순서 바꾸면 뭐 3턴이든 4턴이든 상관없구나. 광포에 비하면 난이도는 엄청 쉬운데요 이거? 확실히 악몽 쪽은 무망이 제일 어렵긴 하다. 왜 괜히 데이지 같은 거 추가로 출시했는지 알 것 같네.
바구니에 불꽃 불태워주지.
약간 아슬아슬하긴 했는데 그래도 클리어했으면 됐다.
성십자가 임무 성공했습니다.
자, 그럼 바네사 수영복 코스튬 한번 리뷰해봅시다. 아니 근데 이거 최근에 마딩만 엄청 해가지고 뭔가 슬 질리네.
강림하소서.
얼른 카엘 형님 나와가지고 빨리 공덱 좀 해보고 싶단 말이야.
소녀 앞에선 예의를 갖추시지요.
멜킬의 마령 형님 one tool 언제 끝나냐 이 메타.
쓸만한 재료.
아니 근데 바네사 스킬 때려야 되는데?
소녀 앞에선 예의를 갖추시지요.
단죄한다.
시간 꼭 나한테만 거야?
바네사 얼굴 좀 보자.
이 어둠을 끄집어내주지.
아, 뭔, 이건 아니지. 시작부터 망했는데요?
세계의 모든 악을 불태우리라.
손가락 하나면 충분해.
소녀 앞에선 예의를
지금
일단 바네사 깨있긴 하는데
갖추시지요.
날 깨운 거야?
시간의 바닷속에서 사라져라. 결단의 때가
그래도 마지막 뭐 해줬네. 오케이, 이러면 끝났죠?
나의
전율하라.
에이, 마무리도 해줘야지.
경배하라. 너를 받아보시죠.
굉장히 특이하게 상대는 지금 로지랑 파이를 같이 쓰고 있네요. 플라튼까지.
가소로운 것들.
처음 보는 덱이야.
헛! 헛! 날려 멋있게. 다시 시간의 모래 속에 파묻어주지.
오, 깔끔하게 4인기. 일단 석화를 못 넣어가지고 좀 아쉬운데,
굉장한 걸 보여줄게.
지금
어때?
자, 면역으로 버티죠.
날 깨운 거야?
쓸만한 재료.
캬!
영광을 내림.
이러면 로지 깨가지고 부활시킬 것 같은데?
보인다. 너의 죽음이. 시시야.
기도하세요.
이건 뭐 어쩔 수 없죠?
여신님께서 인도해 주실 겁니다. 가볍게 해결해 주지.
여신의 대행자.
여기서 스킬 깔끔하게 써드렸네.
소녀 앞에선 예의를 갖추시지요.
자, 이거! 그렇지, 일단 플라튼이 대신 맞고 이때 써야 돼.
사막의 바람이여.
오케이, 깔끔해요.
세계의 부활을
죄를 뉘우치세요.
좋아.
시간의 바닷속에서 사라져라.
평타로 잡아야 돼, 평타로. 그렇지, 일단 바네사만 버티긴 했는데.
결단의 때가 왔군. 사막의 폭풍이여.
에이.
세계의 부활을 위하여.
오씨, 다행이다. 이걸 이기네.
너희의 시간은 끝났어.
그냥 내실덱은 뭔가 방덱 망할 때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방덱 좀 걸리면. 아, 그리고 이거 무엇보다 힐감 없으니까 방덱 상당히 너무 깔끔하워.
지금 날 깨운 거야?
사막의 바람이여.
깔끔해요. 자, 위스킬도 써보자고.
노래를.
아, 전책이 없으니까 일단 뭔가 화력이 엄청 좋진 않네.
나의 소녀 앞에선 시간의 바닷속에서 사라져라.
오, 스킬 잘 때리는데.
쓸만한 재료.
시시야.
여신의 대행자.
자, 결국 이겼네요, 이러면. 이거 어쨌든 시간 끌면 이기거든요.
드러내소서.
좋아, 턴감도 해주면서. 플라탄 안 때린 거 좋아. 벌써 끝난 거 같죠, 누가 봐도?
아오, 스킬 좀 진짜 더 쓰고 싶었는데.
전율하라. 경배하라.
대행자여, 혼돈의 뿌리를 베어라. 세계의 부활,
아, 무려 중날이.
시공의 벽, 문을 열어라.
강림하소서. 천벌이여. 지앗! 지앗!
깔끔하네요.
너희의 시간은 끝났어.